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찍게 됐는데요. 네, 오랜만에 영상 찍었습니다. 요즘에 정말 바쁘게 지나고 있고요. 매주 계속 수업이 있고 또 중간중간에 국내에서도 바잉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어서 영상을 계속 못 찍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DM이나 메시지들을 정말 많이 보내주시는데 그 메시지나 이제 DM이나 여러 가지 댓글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잘 읽지도 못하고 있고 네, 답변도 잘 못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은 안 남겨주시는 것을 네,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네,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통관은 어떻게 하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일을 하면서 사업자 통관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한 개만 해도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뭐 7, 80년대 때, 뭐 옛날 시대 때는 모르겠는데 지금 모든 것이 전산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한국에 입국했을 때 보면은 그 직원들, 이제 세관 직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올해 몇 번 출국, 몇 번 이제 출국하고 입국을 했는지, 뭐 얼마치를 이번 여행에 뭐 구매를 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60만 원짜리는 몇 개를 구매를 했는지 진짜 자세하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모든 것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뭐 어떻게 몰래 통관을 하고 이런 것들은 진짜 우리나라에서 특히 우리나라 같이 인터넷도 잘 돼 있고 모든 것이 전산화돼 있는 나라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어떤 분들이 뭐 한두 번 했는데 안 잡혔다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시는데 그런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건 아니고요. 규모가 상당히 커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절대 하지 말으셔야 되고 또 사업을 하신다고 하시면 계속해서 확장을 하시고 멀리 보셔야지 바로 앞에 있는 나무만 보시면 안 됩니다. 네, 나중에는 크게 돌아오기 때문에 한꺼번에 뭐 가산세고 벌금이고 뭐 여러 가지를 다 당하시면은 네, 파산도 하시고 더 이상 이쪽의 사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일도 하시는데 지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제대로 차근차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것이 어떠한 채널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것이 좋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있는 대기업 브랜드들조차 우리나라에 있는 유명한 오픈마켓이고 모든 채널이고 모든 그 팔 수 있는 그런 채널에서 다 물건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개인이, 그것도 이제 뭐 초보자가 이제 시작했고 뭐 몇 년 안 됐는데 뭐 어떠한 플랫폼에서 잘 팔린다고 해서 거기서 한두 개만 골라가지고 거기서만 물건을 팔아서 잘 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신다고 하시면 뭐 잘 되는데 한두 개만 해가지고 나 조금 뭐 노력해가지고 잘 팔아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것은 네, 상당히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모든 플랫폼들을 다 공부를 하시고 하셔야 합니다. 또 이제 플랫폼들을 사용을 안 해보고 온라인 판매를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것 또한 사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사업자 내는 방법 아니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 상품 올리는 방법, 판매하는 방법 누르시면 정말 자세하게 단계 단계 버튼 하나하나 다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요것들을 보시면서 차근차근 하시면 못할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제가 보기에는 뭐 2, 3주 안에서도 모든 플랫폼들을 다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 개 플랫폼만 익히시면 다 비슷비슷하게 이용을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 초보자분들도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네, 스마트폰만 사용하실 수가 있다고 하시면 다 모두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플랫폼에 다 판매를 하셔야 되고 사업자 통관을 하셔야 되고 또 사업자 통관을 하려면 당연히 사업자가 있으셔야 되겠죠. 사업자를 내면 사실 뭐 아침에 오전에 낸다고 하면은 그날을 그냥 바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 먼저 내면 물론 간이 사업자로 나오겠죠. 네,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업종 같은 경우에도 뭐 통신 판매업, 뭐 소매업 이런 식으로만 업종 내셔도 충분히 병행 수입은 가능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일본에 며칠 가가지고 해봤는데 안 된다, 갔는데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나가면 하루에 4만 보 이상은 무조건 걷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생각했을 때 뭐 2만 얼마 걸렸는데 뭐 생각한 만큼 물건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사실 처음 가자마자 내가 보는 눈도 없고 내가 이쪽에 대한 경험도 별로 없고 병행 수입도 안 해봤는데 가서 첫 번째 뭐 2만 얼마 뭐 걸었다고 뭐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안에 갔다고 해서 바로 그 첫 번째 일정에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하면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네. 그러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겠죠. 쉬운 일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루에 4만 보씩 걷고요. 그리고 한 나라당 보통 10번 이상은 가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죠? 사계절이 있으니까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모두 한 번씩 겪어보셔서 1년 동안 최소한 10번 정도는 한 나라를 이제 가보셔야지, 그죠? 가보시고 물건을 사입하시고 판매를 다 이루시는 과정까지 해서 그 기간 10번 이상 채우셔야지 어느 정도 내가 보는 눈이 그때부터 생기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어떻게 물건 보는 방법이 생겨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경험이고 실력이 최고기 때문에 그 정도는 당연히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인터넷에 정말 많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국내에 유명한 뭐 그런 플랫폼들이 있죠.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이나 인터넷에 있는 인터넷이나 저 같은 경우는 종이신문도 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보통 이제 인터넷 신문도 많이 본다고 하는데 인터넷 기사는 많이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보통 한두 개 읽다 보면 내가 관심 가지고 있는 딴 거라든가 아니면은 카카오톡이라든가 뭔가 중간중간에 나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종이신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먼저 받았을 때 그 첫 장부터 끝장까지 제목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볼 수 있는데 집중이 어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경제신문에 대해서도 지금 한 4년 이상 매일같이 이제 경제신문 읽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매일 경제신문은 무조건 매일 읽는 것 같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정말 많은 정보를 얻고 실제로도 많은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귀찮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플랫폼들도 다 한 번씩 분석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일본이나 다른 해외 나가신다고 하시면 그 나라에 있는 모든 플랫폼도 국내에서 쳐다보듯이 다 찾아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나 유럽 같은 모든 플랫폼에 뿐만 아니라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나라의 브랜드나 인플루언서나 패션이나 경제 관련된 것들은 다 보고 있고요. 물론 이제 거의 뭐 영어로 돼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뭐 능숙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 어떤 정보를 담고 있다라는 정도의 이해는 될 정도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북유럽도 하고 있고 다른 미국이나 다른 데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 이제 정보들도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일하거나 요런 시간 빼고는 네, 계속해서 그런 정보를 어떤 시간을 정해두지 않고 시간만 나면 계속해서 쳐다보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나 뭐 일본도 그렇고 정말 이제 패션이나 트렌드는 정말 빨리 변하기 때문에 뭐 일주일 단위로도 계속 변하고 하루 단위로도 정말 빨리 변하는 것이 우리나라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떻게 트렌드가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어떠한 물건이 잘 팔리는지 알려주세요라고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트렌드가 정말 빨리 변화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지금 알려드렸다고 해도 구입하러 가는 시기도 다르고 판매하는 시기도 다르고 판매 방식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본인이 실력을 기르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처를 하시고 파악이 되셔야 하기 때문에 네, 그것은 이제 공부를 상당히 많이 하셔야 된다. 이쪽 일은 정말 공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뭔가 누군가 뭐 이게 잘 팔린다더라 아니면 뭐가 누가 뭐가 좋대더라 라고 얘기를 해서 수동적으로 정보를 듣고 움직이시는 분들은 이쪽 일은 안 맞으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이제 주체적으로 찾으시고 결정을 하시고 네, 이런 일들은 보통 자기가 공부해서 자기 판단력으로 판단을 하시고 책임도 본인이 지시는 정도의 그런 주체적이신 분들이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뭐 통역사 또 영어를 잘 못해서 통역사를 데려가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뭐 자녀분이나 아니면은 뭐 친구를 데려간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의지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내가 유창하게는 못해도 그런 분들의 추후에 뭐 어떤 뭐 점점점 이제 capa가 커져갖고 규모가 커져서 정말 제대로 이제 내 의사소통이 필요한다든가 뭐 요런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통역사 분들이나 요런 이제 유학생 분들이나 요런 분들을 이제 도움을 받아야겠지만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이 정보가 이 말이 대충 어떠한 정보인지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정도는 알아들어야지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런 학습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물어보셔서 요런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그죠? 네, 또 어떤 것들을 물어보셨나? 네, one-day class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저희가 해외 일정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해외 일정이 아닌 그런 일정일 때는 될 수 있으면 one-day class 열려고 하고요. 심화학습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주, 아, 이번 주죠? 이번 주 금토일 열었고, 다음 주에도 저희가 유럽 가는 하루 전날 바로 이제 저희가 그 다음날 아침에 유럽을 가는데 그 전날 한 타임 심화학습을 요청을 많이 하셔가지고 오픈을 했습니다. 아마 10일? 네, 3월 10일 날 열었는데 그곳이 아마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인 심화학습 과정이지 않을까. 이번 주 3일하고 네, 3월 10일 그 심화학습 과정이 마지막 과정이다. 올해의 심화학습 마지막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one-day class 같은 경우에는 이호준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맞는다고 하면 계속해서 꾸준하게 one-day class 정도는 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 연수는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아마 이제 계속해서 새로운 나라도 이제 계속 이제 발견을 해야 되고, 도전을 해봐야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새로운 나라들도 이제 가보고 지역들도 이제 계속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더 새로운 교육 과정도 늘어날 것 같고, 저희들이 이제 사입하거나 여러 가지 구매하는 그런 거래처 나라들도 조금씩 계속 늘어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번에 책을 출판하게 됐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씩 늦어져 가지고 그래도 한 3월에는 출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자책으로 일단 우선 이제 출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제 서과장님 유튜브 라이브에 출연도 하기로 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시막스 금토일에는 네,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일본에 또 바로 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쁜 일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월에는 일본 갔다 유럽 갔다 일본 갔다 이런 식으로 돼서 아마 한국에는 한 3, 4일 정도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계속해서 바쁜 날을 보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을 물어보셨나? 네. 그죠? 네. 그리고 국내에도 정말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꼭 해외에 먼저 나가기 전에 지금 당장 할 수가 있잖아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할 게 정말 많아요. 이제 쉽게 리셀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리셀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물건을 다시 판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뭐 사실 선사시대 때 물건을 직접 만들어 쓰거나 아니면은 뭐 사냥을 직접 해서 뭐 고기를 만들어 먹었던가 요런 시대 때 이후에는 사실 계속 리셀이 있었거든요. 누군가 만들어서 팔았던 것을 하다못해 이 옷 같은 경우에도 이것을 제가 바로 그냥 이제 그죠? 제가 만들어 입은 것도 아니고 어떠한 회사에서 이 소재말을 사서 재료를 사서 또 이런 단추 재료를 사서 산 거죠. 그 사람들이 사서 이제 다시 어느 정도 이제 가치를 더 높이게 만든 거죠. 이런 옷 형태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어느 이제 플랫폼이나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 또 이제 거기서 이동을 해서 가격을 좀 더 브랜드 가치를 올려서 더 이제 가격을 올렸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또 다시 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제 내가 뭔가 지금 당장 만들어 쓰거나 아니면 뭐 그저 하다못해 뭐 물고기도 다시 사서 여러 가지 유통 과정을 거쳐서 리셀에 리셀을 반복해서 내가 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모든 것이 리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리셀에 대해서 사람들이 의견이 정말 다양한 것이 그죠? 이제 아시다시피 주변에 뭐 친구나 친척이나 동료나 이 resell을 통해서 어떠한 많은 수익을 거둬들인 분들이 생기면서 질투 아닌 시선도 생기고, 아니면 저 사람도 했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그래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시각도 있고 이제 긍정적인 시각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죠? 삶의 방식이 같은 현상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그래서 resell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resell은 계속 예전부터 있었다. 저도 이제 뭐 하다못해 고등학교 때도 resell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고3 때 많은 분들이 그러셨겠지만 교과서 외에도 이제 문제집을 많이 이제 수업 교재로 학교에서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꼭 이제 그 당일날 문제집을 가져야 되는 첫날 친구들이 한두 명씩, 한 반에 한두 명씩은 꼭 문제집을 안 가져와서 혼날 친구들이 생깁니다. 그것을 제가 이제 파악을 해서 미리 제가 문제집을 살 때 한두 개씩 미리 더 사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피를 붙여서 팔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도 resell이죠. 가치를 더 붙여서 이제 판 거죠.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이제 resell이라고 하면 싸게 물건을 사서 비싸게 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뭐 경매라든가 주식이라든가 뭐 하다못해 부동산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죠? 자본주의에서 국가에서는 네, 정말 매력적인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하다못해 뭐 얼마 전에 설이었죠. 설에서도 정말 많은 세일을 했잖아요. 그때 이제 물건을 싸게 사서 세일이 없어졌을 때 비싸게 뭐 플랫폼이나 여러 가지 이제 채널들에서 판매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연말이나 연초에도 정말 세일 많이 했잖아요. 얼마 전에도. 그런 데서도 뭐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그렇고 각종 채널에서 계속해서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명절이 끝났는데도 백화점만 가도 네, 리셀할 것이 정말 많죠. 세일 품목이 계속 바뀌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미팅을 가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친구를 만나거나 시내를 나갈 일이 있으면 그냥 무조건 팔 수 있는 물건들 한두 개씩은 사는 편입니다. 정말 그만큼 네, 계획을 하지 않고 나가도 리셀할 물건들을 반드시 발견할 만큼 리셀할 것들이 정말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렇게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특히 이제 월급 받으시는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잘 생각하시는 것들이 한계가 있으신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일을 시작을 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국내에서부터 생각을 하셔야 해외에서도 어떤 물건을 볼 때 아, 이것을 어떻게 팔아보지에 대해서 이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고 하다못해 뭐 휴지 같은 것도 뭐 엄청 많이 뭐 벌크로 샀을 때는 세일을 많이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팔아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할 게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영상을 네, 다음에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